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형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힘에 대해서 정리하고요. 자, 뉴턴의 운동 법칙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교재의 두 번째 단원 해당하는 거고요. 뉴턴의 운동 법칙 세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특히 두 번째 힘과 가속도와 관련된 법칙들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계속 많이 쓰실 겁니다. 좀 더 주목해서 보셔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제일 처음에 힘 정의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힘이라는 것은 어떤 물체에 작용을 해서 물체의 모양을 변화시킬 수도 있고요. 그 다음 운동 상태를 변화시킬 수도 있는 이런 원인이 되는 것을 힘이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물체에다가 힘을 가해주면 물체가 부서질 수도 있고 또 찌그러질 수도 있고 또 정지해 있는 물체에다 힘을 가해서 밀어준다면 운동 상태가 되기도 하고 또 운동하는